지금부터 제가 집을 구하러 다니는 상황을 설명드릴 건데요. 이 얘기가 참 웃픈 얘기가 될 수 있겠네요. 근데 집을 알아보는 당사자는 웃기진 않겠, 않겠죠. 짜증나고 답답하고 화딱지가 날 수 있는 예나 지금이나 실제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얘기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겪게 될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잠시 제 이야기의 주인공이 됐다고 생각하고 들어봐 주세요. 자, 또 나왔죠? 대부분의 사람은 이렇게 아파트와 빌라를 비교하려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네, 일단 출발해보죠. 자, 그럼 집값이 똑같은 삼억짜리 빌라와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왕이면 빌라보단 아파트가 더 가고 싶긴 합니다. 그래서 직접 집을 보러 다녀봅니다. 실제로 보고 듣고 해서 비교해보려고 말이죠. 일단 내가 원하는 지역과 내가 원하는 동네의 위치가 정해져 있어서 그 동네 주변 부동산을 가봅니다. 삼억 원짜리 빌라와 아파트를 좀 보러 나왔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동네에서 저기 역 근처 도보로 이용 가능한 집을 위주로 보여달라고 부탁합니다. 이 순간 공인중개사 아주머니는 좀 애매하단 말과 표정을 하지만 일단은 보여주겠다며 데리고 나갑니다. 먼저 내가 원한, 원한다 했던 위치에 있는 빌라부터 보여준다면서 빌라로 향합니다. 도착해서 집을 구경해보니 뭐 평수며 위치며 마음에 들고 건물 연식도 지어진 지 이제 한 이 년쯤 된 신축 빌라라서 깨끗하기도 하고 엘리베이터도 있고 일단 이 빌라는 마음속으로 어느 정도 전체적인 평점을 높게 쳐놓습니다. 시작이 참 좋죠. 느낌 좋아요. 마음에 든 집을 봤으니 말이죠. 근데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내가 원하는 이 위치, 이 주변으로 아파트는 얼마나 할지 말이죠. 몰라도 이 주변에 아파트라면 비싸긴 할 것 같지만 일단 아주머니께 여쭤봅니다. 이 주변에 이 정도 평수 아파트는 얼마나 해요? 이, 이 주변 아파트요? 아주머니가 꿈도 꾸지 말라는 표정과 말투로 말합니다. 최하 칠억부터 생각하시면 돼요. 말문이 막혀버리네요. 난 삼억으로 알아봐야 하는데 최하 칠억부터 생각하라니. 괜히 물어봤다는 생각에 빨리 이어서 말합니다. 아, 네, 그렇군요. 다음 집 보여주세요. 삼억짜리 아파트 좀 보여주세요. 그랬더니 공인중개사 아주머니께서 이번에는 조금 걷자고 합니다. 조금 걸어요? 뭐 조금이라고 하니 일단 알았다고 가자 합니다. 근데 걷다 보니 조금이 조금이 아닌 것 같고 역이랑은 자꾸 멀어지고 다 도착해서 보니 역과의 거리는 짐작컨대 빨리 걸어도 도보로는 한 십오 분 이상은 될 것 같습니다. 휴, 좀 멀리 왔다고 투덜대며 집은 어떤 건데요? 물었더니 아주머니께서 가리킨 손, 손을 향해 보니 좀 깜짝 놀랐습니다. 딱 보기에도 지어진 지 좋게 삼십 년 이상은 돼 보이는 낡은 건물의 아파트였죠. 물어보니 준공연도가 팔십삼 년식인 구옥 아파트였습니다. 들어가서 봐야 하나 멈칫합니다. 하지만 이왕 여기까지 왔고 집을 비교는 제대로 해봐야 하니 일단 들어가 봅니다.
어머나 세상에, 이게 뭐죠? 예상은 했지만 집안 내부가 너무 낡았습니다. 몰딩이며 도배, 장판부터 시작해서 욕실에 뭐 변기며 세면대 하며 주방은 또 이게 뭐람. 과장 좀 하자면 예전 어렸을 적 시골 할머니네에서나 봤던 그런 느낌의 주방입니다. 싱크대가 있긴 한데 이게 뭐 당초에 낡고 녹슬고 좀 찌그러져 있어서 영 아니고 주방 자체에 온갖 찌든 때도 뭐 오염도가 너무 심각했던 거죠. 인테리어 수리비 뭐 이런 거 생각해보니 어림짐작 한 이천에서 삼천만 원은 깨질 것 같네요. 수리, 수리비로만요. 일단 연식이 오래됐으니 그건 일단 그렇다 치고, 뭐 그래도 옛날 아파트라고는 하지만 아파트는 아파트인지라 구조도 안정적으로 뽑아놨고 뭐 통풍 같은 것도 잘 돼 보이긴 합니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아까 역세권에서 봤던 빌라와 이 아파트와의 평수 차이가 너무 납니다. 들어올 때부터 인테리어에 깜짝 놀라서 비좁다는 느낌을 잠시 잊고 있었지만 정신 차리고 다시 제대로 둘러보니 우리 내 식구가 살기에는 이건 평수가 좁아도 너무 좁습니다. 대략 난감인 거죠. 마음에 들던 빌라를 볼 때 활짝 폈던 인상과는 다른 표정으로 공인중개사 아주머니께 여쭤봅니다. 삼억 원대로 이 주변에 아파트, 이 아파트 말고 또 없나요? 너무 낡았고 평수도 좁아요. 다른 거 없어요? 이어서 들려오는 말. 삼억으로 원하던 위치랑 제일 가까운 아파트는 이거랑 뭐 또 근처에 아파트들이 있는데 다 이런 수준이에요. 뭐 별 차이가 없어요. 아, 근데 좀 더 넓어지고 연식도 이 정도까지 오래 안 된 아파트가 있긴 해요. 듣던 중 너무 반가운 소리라 말이 끝나자마자 무섭게 재차 질문합니다. 아, 진짜요? 진짜 있어요? 어딘데요?